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바람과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는 그 이적 사건, 기적 사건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마가복음은 특징이 그 사건을 이렇게 자세하게 많은 해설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짧게 짧게 기록하고 빨리빨리 이렇게 간결하게 간결하게, 간결하게 넘어가는 특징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이 마가는 예수님의 모든 것들을 다 기록할 수 없으니까 그 중에서 가장 인상 깊은 예수님의 그 가장 인상 깊었던 말씀이나 또 예수님의 그 사건 중에서 가장 인상 깊은 그런 사건들을 마가는 기록한 것입니다. 그 중에 오늘 이 사건은 바로 그 마가가 보기에 정말 인상 깊었던, 꼭 나누고 싶었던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여기 마가복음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 오늘 특별히 우리를 보게 되면 예수님이 꾸짖는 모습, 예수님이 야단을 치시는, 꾸중하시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 꾸중을 좋아하십니까? 꾸중을 좋아하는 사람은 다 없을 것입니다. 칭찬을 좋아하지 꾸중 듣는 것을 원치 않는데, 근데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이냐면 우리는 다 예수님이 사랑이 넘치고 예수님 항상 우리를 이렇게 따뜻하게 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항상 생각하는데, 근데 예수님도 때로는 화도 내시기도 하고 야단도 치시고 또 오늘 말씀처럼 이렇게 꾸중도 하시는 그런 모습이 예수님의 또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예수님 제자들도 여러 번 혼났습니다. 여러 번 꾸중 들었고 또 이 책망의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이 마가복음에 처음 기록된 그 꾸중, 예수님의 그 혼내시는 내용이 오늘 첫 번째 나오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그 꾸중의 첫 번째 말씀. 그러니까 믿음은 항상 이렇게 칭찬도 하시지만 때로는 믿음의 없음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꾸중도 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이다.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아, 예수님 그러면은 우리를 미워하시고 우리를 이렇게 되게 안 좋게 생각하시니까 이렇게 야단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성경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야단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에서 나오는 꾸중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3장 19절에 보니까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고 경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랑하기 때문에 꾸중하시는 것이고 사랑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꾸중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그 꾸중은 사랑 때문에 나온 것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여기 말씀에 두 가지 그 꾸중의 모습이 나와요. 두 가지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이 바람과 바다가 예수님께 야단을 맞는 내용입니다. 또 하나는 제자들이 야단을 맞는 내용. 그러니까 꾸중이 두 가지 모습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는 아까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39절에 예수님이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람더러 이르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면서 예수님이 바다를 꾸짖으셨다 그랬어요. 바다를 꾸짖으시고 이 자연 만물을 꾸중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갈릴리는 우리가 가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갈릴리는 사실은 바다가 아니라 호수입니다. 근데 그 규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바다라고 이렇게 불렀던 거죠. 근데 그 갈릴리에는 때로는 가끔 이렇게 돌풍이 불어서 마치 바다처럼 파도가 치고 풍랑이 치는 그런 것이 바로 이 갈릴리 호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런 바다를 가시고 제자들과 함께 가시는데 갑자기 바람이 부니까 풍랑이 엄청나게 이게 배가 크게 흔들리는 그런 풍랑이 일어났는데 제자들이 이제 정말 겁을 먹고 두려워서 안절부절하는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주무셨다고 그러죠. 그 예수님이 그때 이제 깨우니까 예수님이 일어나셔가지고 꾸중을 하십니다. 여기에 꾸중이 나와요. 꾸짖으시며 그렇게 돼 있죠. 근데 여기 이 꾸중이요, 이 두 가지 꾸중이 단어는 비슷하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의미는 전혀 다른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여기 이 바람에 대한 꾸중은 예수님이 감정적으로 갑자기 감정이 확 나빠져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런 꾸중이 아니라 이 꾸중은 예수님의 그 권위를 드러내는 꾸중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권위를 드러내는. 예수님께서 꾸짖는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성경에 많이 나와 있는데요. 특별히 언제 예수님이 그렇게 꾸중을 하셨냐면 귀신 들린 사람 할 때 예수님이 꾸중하셨습니다. 그래서 귀신 들린 사람을 볼 때 그 귀신, 그 안에 사람 안에 있는 그 귀신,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실 때 예수님은 부드럽게 안 하시고 꾸중하셨습니다. 더러운 귀신아 나와라 그러면서 아주 꾸짖으셨습니다. 여기 예수님도 오늘 말씀에 꾸짖으셔 예수님께서 깨어서 바람을 꾸짖으셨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보면은 이 자연 바람이지만 자연의 어떤 풍랑이지만 그 배후에는 어떤 영적인 그런 세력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한 암시를 받는 그런 내용입니다.
더 깊이 이해하면 이 세상을 주관하는 이 세상의 영, 이 사단의 영과 이 악한 영들에 대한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들에 대한 전적인 그 권위를 가지고 그 모든 것을 통제하시는 분인 것을 딱 드러내는 그런 말씀입니다. 바로 잠잠하라 라고 하는 내용은 빛이 있으라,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 창조주께서 이 모든 자연 만물뿐만 아니라 영적인 세력이라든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완전히 압도하는 그 모든 통제권을 갖고 계시는 권위 있는 분인 것을 여기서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꾸짖으시면서 바다더러 이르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조용히 해라라고 말씀하시는데, 바로 그 주님의 권위 앞에 이 자연도, 자연을 만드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자연도 그 권위 앞에 굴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또 다른 꾸중이 나온다고 그랬죠. 두 번째 꾸중이 40절에 나와 있는 제자들을 향한 꾸중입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너희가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이거는 명백하게 예수님이 제자들을 꾸중하시는 내용이에요. 너희들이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 너희가 왜 무서워하느냐? 이렇게 꾸중하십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께서 이 꾸중하시는 내용을 보게 되면 제자들이 지금 얼마나 그 고생이 많습니까? 그리고 여기 그 진짜 막 물에 젖고 풍랑이 일어서 막 물에 다 빠져가지고 두려워하는 그런 제자들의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그들을 오히려 이렇게 안심시키고 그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겁에 질린 제자들에게 더 꾸중을 하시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왜 그러셨을까? 더군다나 이 35절에 보게 되면 이 배를 타고 가자라고 먼저 말씀하신 분이 예수님이었어요. 제자들이 가자고 그런 게 아니라. 그러면 예수님이 그런 상황 속에서 좀 이렇게 말씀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미안하다. 오늘 사실 하필이면 이 날씨가 이렇게 안 좋은데 내가 가자고 그래가지고 괜히 가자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미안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 또 아, 진짜 무섭겠구나. 제자들, 겁에 질린 제자들 토닥토닥 하시면서 위로해 주시면은 그건 우리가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오늘 말씀 보니까 오히려 화를 내시고 꾸중하시는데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렇게 예수님께서 꾸중하시는 내용입니다. 오히려 위로를 하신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이 제자들을 꾸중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의 문제로 꾸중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가 다른 것 때문에 꾸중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집에서 이렇게 어떤 일 때문에 부인에게 꾸중을 듣거나 또 다른 가족들에게 꾸중을 듣습니까? 청소를 안 하고 지저분하게 할 때 꾸중을 듣죠. 양말을 몰래 감춰뒀다가 또 꾸중을 듣는 경우도 있죠. 밥 먹다가 밥알을 흘려가지고 또 밥알 흘린다고 이렇게 꾸중을 하기도 하죠. 예수님은 밥알 흘린 거 가지고 꾸중하지 않습니다. 양말 몰래 감춰둔다고 꾸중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근데 꾸중하시는데 믿음이 없는 것에 대해서는 꾸중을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니, 믿음 없는 게 야단 맞을 일인가? 그렇게 믿음 없는 것 때문에 야단하시는 예수님이 이해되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리고 파도가 그렇게 치는데 다 무서워하는 게 당연한데 그거 파도가 쳐가지고 겁에 질려 있는데 그것을 또 왜 야단 맞을 일인가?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꾸중하시는 것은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내용이 아니고, 우리가 지난번에도 살펴보았듯이 그냥 예수님의 기적과 이적에 많은 사람들이 무리처럼 쫓아다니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예수님 그렇게 꾸짖지 않습니다. 그는 지나간 사람에게 너 왜 믿음이 없어? 이렇게 야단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는 야단을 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제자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따라오는 그 제자들을 향해서는 예수님의 믿음에 대한 그 기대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 이 제자들을 향한 이 꾸중에 그것은 기대하는 만큼 그들의 믿음이 아직도 부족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꾸중하시는 거예요. 이 40절 말씀에 보니까 어찌하여 그랬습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들이 어찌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라고 하는 그 어찌라고 하는 말은 아직도라고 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아직도 그게 없느냐? 그러니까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이런 겁니다. 아니, 아직도 믿음이 없냐? 이런 얘기요. 너 나와 함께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많은 시간을 보내고 함께 훈련을 받고 했는데 너 아직도 믿음이 아직도 없니? 그런 예수님의 그런 책망이 담겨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다른 어떤 것보다 제일 안타깝게 여기시는 것이 믿음이 없는 모습을 안타까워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막상 이렇게 보면은 믿음이 있는 것 같아요. 믿음이 굉장히 있는 것 같은데 정작 어떤 그런 문제가 있을 때, 어려움이 닥칠 때 보면은 그 사람의 모습 속에 믿음이 전혀 없는 모습을 보게 될 때 굉장한 실망감과 이런 것들이 몰려오게 되지요. 그럴 때 예수님은 꾸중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 제자들의 앞으로의 길은 무엇입니까? 여기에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인생의 모든 어려움들을 다 이겨내야 되는 그 신앙은 마치 배를 타고 가는 항해와 같은 것입니다. 가야 할 목적지가 있고 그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많은 파도들이 있을 거예요. 어려움도 있을 거고 반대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믿음이 있으면은 그 어려움과 고난도 이겨나갈 수 있지만 반대로 그런 믿음이 없다고 한다면 조그만 일에도 낙심하고 조그만 일에도 좌절하고 조그만 일에도 두려워한다고 한다면 정작 그 믿음의 목적지를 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조그만 어려움이 두려워해요. 조그만 힘들면 그냥 포기해버려요. 그리고 나서 각자의 자기의 갈 길을 가버리고 마는 그런 것이 되고 말아요. 그러므로 이 풍랑과 파도를 이기는 그 비결은 여러분 믿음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광풍이 문제가 아니라 무엇이 문제입니까? 내가 지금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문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렇게 주님께서 이런 것들을 요구하실 때 나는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나는 좀 더 주님을 좀 더 많이 알고 많이 따라가 다니고 더 경험을 많이 해야 내가 이런 믿음이 아직 생기지 않았는데 이런 믿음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라고 말할지 몰라요. 그러나 주님은 이미 많은 것들을 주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많은 이적들을 보여주시고 또 다른 사람들의 증거를 통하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많이 알려주셨어요. 근데 제자들은 아직도 그런 믿음이 생기지 않았던 거예요. 여러분, 불신앙의 언어는 아직도입니다. 아직도. Not yet. 아직도 아직 준비 안 됐어요. 저 아직도 그런 거 감당 못해요. 그러나 신앙의 언어는 뭐냐면 이미입니다. Already. 하나님께서 이미 많은 것을 주신 거예요. 많은 복들을 주셨고 우리에게 증거들을 주셨고 하나님의 은혜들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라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충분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나는 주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원하시는 것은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직도가 아니라 이미 주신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안 보이게 될 때 주님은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는데 제자들이 아직도 거기 그 자리에 머물러 있을 때 주님은 꾸짖으시고 책망하시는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부분은 그러나 이러한 문제를 만나서 결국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은 그 모든 과정을 통하여 주님을 다시 한번 발견하는 진정한 믿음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바다의 풍랑이 일어난 것처럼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인생 속에는 여러 가지 도전이 있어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풍랑이 있고 그런 인생의 그 어려움을 만나게 될 때 우리의 믿음이 갈림길이 되는 것입니다. 평온할 때는 몰라요. 평온할 때는 우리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데 막상 그런 문제를 만나게 될 때 우리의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 아니면 제대로 된 믿음이 아니고 가짜 믿음인지 그때 딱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말씀에 두 번째 부분이 이게 두 가지 두려움이 나옵니다. 두 가지 두려움. 하나는 바람과 풍랑으로 인하여 생긴 두려움입니다. 38절에 그 풍랑을 보고 파도를 보고 제자들이 이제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이 죽게 되었습니다라고 하는 이 두려움이죠. 근데 또 다른 하나는 뭐냐면 이제 이 바다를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잔잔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신 그 주님을 다시 한번 발견하면서 느끼는 이 두려움이 여기 또 나와 있는 게 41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두려움을 넘어서는 그 주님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그 경외함에서 나오는 두려움이죠. 저희가 심히 두려워하여 저가 누구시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이 두 가지 두려움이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두려움은 인간이 갖는 일반적인 두려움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 두려움은 신앙적 경외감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첫 번째 두려움을 가지고 시작한다 할지라도 궁극적으로는 우리는 이 두려움을 통하여서 그것을 통해 신앙의 믿음의 단계인 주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감리교의 창시자인 요한 웨슬리 목사님이 1735년도, 그러니까 그 타이타닉호가 1915년인가 12년이 그때 북대서양에 침몰했으니까 그 전보다 한 180년 전이겠죠. 그러니까 얼마나 그 모든 그런 위기들이 얼마나 더 컸겠습니까? 이 신대륙, 그러니까 영국에서 런던에서 배를 타고 선교 사역을 위해서 조지아, 미국의 신대륙 조지아의 선교 사역을 위해서 런던을 향해 떠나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대서양을 횡단하던 이 웨슬리는 미국에 도착하기 한 10일 전인 1736년 1월 25일 날 심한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대서양에서. 그러니까 정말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그런 내용보다도 더 큰 그 바닷속에서 이 풍랑을 만나는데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죽음의 공포가 밀려닥치고 많은 사람들이 막 허둥지둥하면서 그 갑판 위를 뛰어다니면서 정말 죽었구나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그 순간에 이 웨슬리가 딱 눈에 띄는 것이 뭐였냐면 한쪽 구석에서 조용하게 찬송 소리가 들렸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바로 이 독일의 경건주의 운동의 한 일파인 모라비안 교도라고 하는 그 사람들도 동일하게 그 조지아주로 그 선교 여행을 가는 그 과정 속에 그들이 이런 풍랑 같이 만났는데 다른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막 그러는데 그 사람들은 같이 함께 모여서 그 풍랑 속에서 조용하게 기도하면서 찬양을 하는데 그 모습이 너무너무나 평온했다라는 거예요. 정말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하나님 앞에 찬양을 부르고 기도하는 그 모습에 이 웨슬레는 너무나 큰 충격을 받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과 저들이 믿는 하나님의 그 다름 속에서 정말 그는 굉장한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되는 거죠. 뭐냐면 내가 여지까지 믿는다고 했는데, 내가 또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내가 선교를 한다고 했는데, 나는 그런 믿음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내 믿음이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자기의 믿음 없는 모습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그 깨달음 이후에 그 깨달음이 그의 사역에 큰 변화를 가져와서 그 이후에 그는 변화되었고 18세기 영국 사회를 큰 변화를 주는 그 부흥운동의 주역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바로 감리교를 창시한 요한 웨슬레입니다. 그 요한 웨슬레 한 사람을 통하여서 영국이 변했고 또 그 위에 있는 모든 부흥운동에 큰 영향력을 준 그런 바로 그 전환점이 바로 그 경험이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들어봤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고 오늘 이 말씀 속에 나와 있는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문제를 만나기 전까지는 자기 자신에 대해 믿음이 없는 것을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냥 믿음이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그냥 나는 이런 문제가 닥치기 전까지는 나는 지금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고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막상 그런 문제를 깨닫고 나니까, 그런 상황에 부딪히다니까, 아, 내가 믿음이 충분하지 않은 사람이구나, 믿음이 연약한 자구나 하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준이 아니라, 나의 기준이 아니라, 사실은 내가 괜찮은 사람 같고 내가 믿음이 건전한 사람 같고 믿음을 잘하고 있는 사람 같지만 때로는 주님께서 우리 모습을 평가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그 높고 크대 위대하심을 우리가 깨닫고 나의 작음을 깨달을 때 우리는 또 다른 신앙의 새로운 단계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을 새롭게 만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늘 익숙한 주님, 내가 늘 그냥 내 기준으로 생각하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주님을 새롭게 만나는 거예요. 새로운 은혜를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입속에는 이런 고백이 있어요. 하나님, 정말 당신이십니까?
저는 우리 모든 교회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주님을 익숙한 주님으로, 내가 내 기준으로 익숙한 그런 주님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사건과 환경과 그런 모든 환경 속에서 주님을 다시 한번 새롭게 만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정말 당신이십니까? 그래서 41절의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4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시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그가 누구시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다시 한번 주님을 새롭게 깨달은 거예요. 그들이 생각했던 그 주님의 모습이 아니라, 아, 주님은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창조주시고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정말 우리가 믿고 섬겨야 될 그 주님이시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이와 같이 이런 인생의 모든 사건들을 통해서, 그것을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어떤 일을 만나든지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만약에 믿음을 갖는다고 한다면 우리가 절대 손해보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의 그런 뜻이 되는 것이에요. 어떤 인생의 풍랑과 바람이 온다 할지라도 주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항해를 하게 될 때 우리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때로는 꾸지람을 통해서도, 때로는 그 두려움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는 결국 믿음을 갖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귀한 뜻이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귀한 교훈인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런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인생의 풍랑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그때 다시 한번 발견하는 그 주님을 통하여서 오늘 이 고백처럼 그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발견함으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하여 그 옛날 믿음의 사람들이 오직 말씀으로 오직 믿음으로 그들이 종교개혁을 이뤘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이 아버지 나태하거나 아버지 하나님 그런 메마른 그런 신앙이 아니라 날마다 말씀을 통하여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새로워지는 그런 복된 믿음의 신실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믿음 없는 모습으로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절망하는 제자들에서 이제 다시 한번 확신 가운데 주님을 다시 한번 발견함으로 말미암아 담대한 믿음으로 우리 인생의 믿음의 항해를 흔들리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끝까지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다짐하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